평생 기억되는 탈한자 이번 시간은 깎을 삭자입니다. 우측 해석을 10초간 보시기 바랍니다. 깎을 삭자입니다. 위 글자는 작을 소자고 밑에 글자는 육다루인데 고기를 뜻하죠. 칼도자입니다. 작아지도록 고기를 칼로 삭삭 소리 내며 깎으니 깎을 삭자입니다. 깎을 때 삭삭 소리가 나죠. 관련 한자는 삭감 그리고 삭제가 있습니다. 다음은 머리수, 우두머리 숫자입니다. 머리털 모양입니다. 대머리입니다. 이마 모양입니다. 눈을 나타냅니다. 관련 한자는 학교 수석 입학 그리고 수계가 있습니다. 우두머리를 뜻하죠. 다음은 길도, 도리도자입니다. 갈착자죠. 도의 우두머리인 도지사가 가는 길이 길도자입니다. 또 사람이 도리에 맞게 가야 할 길이니 도리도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차도 그리고 도덕경이 있습니다. 다음은 이끌도자입니다. 마디촌자인데 여기서는 손을 나타냅니다. 하나님은 어린 양이 잘못된 길을 가면 따뜻한 손길로 바른 길로 이끄니 이끌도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지도교사 그리고 반도체가 있습니다. 다음은 그물 현자입니다. 밑에는 작을 요자죠. 돼지머리 털은 작고 작을 현자입니다. 작고 검은이 그물 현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현관문 그리고 현미밥이 있습니다. 금은 현미밥이죠. 다음은 공책줄현 줄현자입니다. 실사변입니다. 실처럼 검은 줄은 공책줄이니 줄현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해낙기가 있습니다. 공책줄은 검게 되어 있죠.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